사랑합니다. 우리 좌우로 한번 인사해 볼게요. 사랑합니다. 네, 오늘도 우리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행복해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가을이 이렇게 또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4절부터 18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할게요. 요한복음 10장 14절부터 18절까지. 요한복음 10장 14절부터 18절까지 다 성경책에 있는 친구들은 다 한번 찾아보고요. 자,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읽고 마지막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도 내 양을 알고 내 양도 나를 알아본다.
나를 아시듯이 나도 아버지를 안다. 그리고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다.
내게는 이 우리 안에 있지 않은 다른 양들도 있다. 나는 그 양들도 인도해야 한다. 그 양들도 내 음성을 들을 것이다. 그래서 한 목자 아래서 한 무리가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나의 목숨을 스스로 버리기 때문이다. 나는 목숨을 다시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우리 마지막 같이 읽을게요. 시작. 아무도 내게서 목숨을 빼앗을 사람이 없고 다만 내 스스로 생명을 내놓는 것이다. 나는 목숨을 내놓을 권세도 있고 그것을 다시 찾을 권세도 있다. 나는 이 계명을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뭘까요? 맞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선한 목자. 목자 들어봤어요, 여러분? 목자? 목자가 양치기. 맞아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양, 염소 등 가축을 치는 사람을 목자라고 하죠. 우리가 그 목자를 선한 목자, 그 중에서도 선한 목자를 보기 전에 우리 지난주에 봤던 거 잠깐만 보면요. 여러분 이제 지도가 여러분 좀 익숙하죠? 갈릴리 혹시 찾을 수 있어요? 갈릴리 여기서? 갈릴리 무슨 색으로 되어 있어요? 네, 초록색. 좀만 더 확대해서 보면은 갈릴리 이렇게 있죠. 갈릴리에서 여러분 익숙한 지명이 있어. 초콜릿은 모르겠는데 맞아요, 맞아요. 바로 그 가나에서 우리가 처음으로 살펴본 예수님의 기적이 무엇이었냐면 맞아요. 물로 포도주로 바꾸는 거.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내려가서 누굴 만났을까?
맞아요. 니고데모 만나고 다시 갈릴리로 올라가면서 들르는 곳이 사마리아인데 거기서 사마리아 여인이 만났죠. 그리고 가나 와서 다시 한 번 더, 맞아, 왕의 신하의 아들을 예수님께서 치료를 해주시죠. 그리고 바로 지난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바로 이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에서 어떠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어떤 사건? 아, <laughs> 뭐라고요? 아, 갈릴리 호수가 갈라져서 애굽 군대가 빠졌다고 하는데 <laughs> 그렇지 않, 뭔가 좀 섞였는데 뭔가 우리 갈릴리 바다에서 지난주에 두 가지 사건이 있어요. 하나가 무엇이냐면 오병이어 사건. 오병이어, 이 사람들을 먹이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아, 예수님, 이 사람들 다 먹이려면은 한 입씩만 먹어도 얼마가 필요하다고 했냐면 200데나리온이나 필요하다고 했어요. 200데나리온이 얼마라고 했냐면은 얼마였지? 기억해요? 제가 한 20만 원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15만 원에서 한 20만 원 정도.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죠. 예수님이 도망가니까. 그래서 가버나움까지 따라가가지고, 얘들아, 너희가 지금 그런 걸 찾을 때가 아니야. 너희 지금 썩어 없어질 음식을 찾고 있는데 그걸 찾을 게 아니라 영생을 주는 음식을 찾아야지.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이 선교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이 선교사님이 무슨 말 했는지 기억나요, 여러분? 바보가 아니다는 생각나 지금. 맞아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바보가 아니다. 그래서 이 영원을 주는 영생, 그 음식을 우리가 먹는 것이 너무나도 필요하다라는 것을 생각을 했을 때, 아, 그 영원한 음식을 우리는 그럼 어떻게 먹을 수 있지? 어떻게 우리가 이 영원한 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을지 그것에 대해서 오늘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동물은 바로 양이에요. 귀엽죠, 여러분? 양인데 여러분, 성경에서 아마 가장 많이 등장하는 짐승 중에 하나가 양일 거예요. 성경에 양이 몇 번이나 나오냐면은 약 500회 이상 양이 등장하고 있어요. 구약부터 신약까지 이 양이라고 하는 동물이 너무너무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양이 성경책에 많이 기록됐냐면 그때 당시 사람들에게 양은 너무나도 중요한 가축이었어요. 왜 중요했을까요?
맞아요. 맛있으니까 고기로 음식으로서의 역할을 한 게 양이기도 했어요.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맞아. 제사 지낼 때도 사용했고, 양털, 그리고 에? 맞아. 유월절 지킬 때 양도 필요해. 그리고 양 가죽도 필요해요. 가죽도 쓰고, 그리고 양도 젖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사람들이 너무나도 잘 쓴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이 양이라고 하는 동물을 보니 털도 쓰지, 가축도 쓰지, 제사할 때도 쓰지, 유월절 지킬 때도 쓰지, 고기로도 먹지, 양 우유도 먹지, 너무나도 쓰임새가 많은 동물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 사람들이 양을 소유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기도 했고, 그래서 양을 얼마나 가지고 있어, 그게 곧 그 사람의 재산을 가리키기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양이라고 하는 게 참 도움을 많이 주는 동물이어서 같이 하면 좋은데, 양이라고 하는 게 좀 약간 약간 부족한 면이 있어요. 어떤, 응? 이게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는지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무엘하 보니까 양은 일단 온순하대요. 그래서 공격적이지 않은데 힘이 약해서 맹수로부터 쉽게 공격을 받는 동물이 바로 양이었어요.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약간 뭐 모자란 부분도 있어서 양 혼자서는 살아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누군가의 도움이 너무나도 필요한 동물이 바로 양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사자 같은 경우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한다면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 어떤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생존에 너무나도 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동물이 양이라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성경에서 양이 되게 많이 등장하는데 어떻게 언제 세트로 많이 등장하는 표현이 있어요. 세트로. 뭐냐면은 바로 뭘까요? 바로 목자와 양. 양이라 엄마 목자와 양, 양, 목자와 양. 목자와 양이 <laughs> 되게 많이 여러분 제가 잘 집중하고 있는가 테스트한 거예요. 합격 드리겠습니다. 목자랑 <laughs> 양이라고 하는 동물이 누구랑 많이 나온다고요?
양이랑 양이래. <laughs> 목자랑 되게 많이 나온다고. <laughs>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휴 덥다. 우리에게는 되게 유명한 성경 구절이 하나 있어요. 어떤 구절이냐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서 쉬게 하십니다. 여호와는 나를 잔잔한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며. 여기에서 이 목자와 양, 하나님과 우리라고 하는 이 비유적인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마치 양이 혼자서 살 수가 없어서 목자가 양을 돌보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셔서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면 우리는 부족함이 없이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너무나도 중요한 건데 하나님이 우리의 어떤 존재라고요? 목자라고, 목자. 우리는 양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지난주에 봤을 때, 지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세례 요한이 선포했어요. 세례 요한이 선포할 때 어떤 선지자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선포를 했거든요. 그게 누구냐면 이사야 선지자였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언제 사람이었냐면 예수님께서 태어나기 약 700년 전의 사람이었어요. 700년 전에. 700년 전에 예언한 이사야, 700년 전에 이사야가 예수님을 어떻게 예언했냐면 두 가지로 예언했죠. 첫 번째가 임마누엘, 두 번째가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신 하나님인데 임마누엘의 뜻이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죠. 이거를 이사야 선지자가 700년 전에 예언을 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또 약 700년 전에 선지자를 한 명 더 불러드리려고 해요. 누구냐면은 약 600년 전이죠. 이분은 이사야 선지자보다 예수님께 좀 더 한 100년 정도 가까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예요. 예레미야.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예언했다면 예레미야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심을 600년 전에 이미 예언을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뭐 되신다고요? 목자 되심을 이미 예언한 거예요. 우리 예레미야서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목자들 곧 유다의 지도자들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다. 그들은 양떼와 같은 내 백성을 망쳐놓으며 뿔뿔이 흩어놓고 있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아멘. 이 목자들, 목자라고 하는 게 아까 우리 살펴봤던 것처럼 양을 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목자라고 하는 게 그 당시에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표현이기도 했어요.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사람들을 목자라고 부르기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목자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스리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너무나도 잘못 다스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겠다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 목자들 너희 그렇게 하면 안 돼. 내가 너희에게 징계를 내리겠다 하고 징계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늘 그 다음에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거든요. 어떤 좋은 것을 주시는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아라, 그날이 오고 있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그날이 오면 내가 다윗의 집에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다. 그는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릴 것이며 이 땅에서 옳고 바른 일을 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유다는 구원을 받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수 있을 것이다. 그의 이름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고 불릴 것이다. 아멘. 1절에서 하나님께서 야, 너네 목자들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말씀하신 후에 한 분을 더 보내주시겠대요. 한 분을. 보아라, 그날이 오고 있다. 600년 뒤에 어떤 한 분이 이 땅에 태어나실 텐데 그분은 다윗의 후손일 거야. 의로운 가지를 일으켜서 새로운 너희의 목자가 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새로운 목자가 누구를 가리킬까요, 여러분? 누구라고요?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700년 전에 이사야가 임마누엘 그 예수님을 예언한 것처럼 600년 전에 예레미야도 예수님을 예언했는데 예수님의 어떠하심을 예언했다고요? 목자 되심을. 목자로서 오실 예수님을 600년 전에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이 그 예언을 성취하는 것처럼 말씀을 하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나는 양들의 문이다. 나는 문이다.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 사람은 들어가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며 또 좋은 목초를 발견하기도 할 것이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뭘 말한다고요? 진리. 혀를 잘 꼬시네요, 여러분. 진리를 말한다. 이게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라는 말 했던 거 기억나요, 여러분? 제가 아멘 아멘 레고 히민, 이 아멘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받아야 된다고요? 아멘으로 받아야 된다고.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나는 양들의 문이야. 목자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목자가 아니야. 그냥 목자가. 여러분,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양은 사람들이 양을 키우는 데는 이유가 있었죠. 어떤 이유가 있었어요? 양을 통해서 얻는 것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인데 젖을 얻기도 하고 털, 가죽, 고기 등등 여러 가치가 많은 게 가축 그 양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때 당시 사람들이 양을 기르는 목적이 그것을 얻기 위해서였겠죠. 당연히. 만약에 양을 키우는데 내가 고기를 얻을 수 없어. 양을 키우는데 이 양은 털이 자라지를 않아. 옷 해 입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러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더 이상 양을 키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나를 위해서 키우는 그 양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목자가 있을까요? 없죠. 그런데 예수님은 스스로를 어떤 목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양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 목자라고요? 목숨을 버리는 목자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도 내 양을 알고 내 양도 나를 알아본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듯이 나도 아버지를 안다. 그리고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다. 목숨을 내놓는 예수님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목숨을 어떻게 내놓으셨는지는 다들 알고 있죠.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아, 예수님께서 양이라는 우리를 치는 목자이신데 목숨을 내놓는 목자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두 선지자를 봤죠. 제일 왼쪽에 있는 선지자는 누구였어요? 이사야 선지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선지자는 뭐라고요? 예레미야. <laughs> 예레미야. 그리고 오늘 한 명 더 소개를 하려고요. 한 명 더. 누구냐면 바로 이분입니다. 계속 이제 예수님 쪽으로 땡겨오고 있죠. 선지자들이, 구약에 있는 선지자들이 전부 다 예수님을 예언을 하고 있어요. 전부 다. 구약이 되게 두꺼운데 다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이 선지자의 이름은 뭘까? 에스겔이에요. 에스겔. 에스겔. 처음 들어봐요? 아유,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같이 우리 에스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내가 친히 나의 양떼들을 찾아내어 그들을 돌볼 것이다. 목자가 흩어진 양떼를 찾아 그들을 돌보듯이 내가 나의 양떼들을 돌볼 것이다. 구름과 어두움이 가득한 그날에 사방으로 흩어진 모든 곳에서 내가 그들을 구해낼 것이다. 아멘. 목자가 누구라고요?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은 어떤 목자냐면 목숨까지 내놓는 목자예요. 양을 위해서. 근데 우리가 봤던 것처럼 이 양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특징이 있다고 했어요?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혼자서. 심지어는 여러분 그거 알죠? 양은 털이 자라는데 이 털을 스스로 어떻게 조절할 수가 없어서 사람이 양 털을 깎아주지 않으면 자기 털 때문에 죽는 게 양이에요. 그니까 있었죠. 예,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한 주에 창조하셨잖아요. 모든 동물이랑 사람을. 그래서 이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 반드시 누군가를 필요로 하는데 그게 누구라고요? 목자, 예수님을 너무나도 필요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동영상 하나를 보여줄게요. 동영상 하나를. 되게 짧은 동영상인데, 에? 한 15초? 한번 보세요. 여기 있는 양이 우리가 지금 다 나눴던 것처럼 되게 좀 부족함이 많은 동물이에요. 양이. 그리고 그 양을 구하는 사람이 예수님이고 양이 우리다라고 생각하고 영상을 한번 볼게요. 양이 지금 위험에 처했어. 또 빠져버려. <laughs> 한 번 더 볼까? 살았다. 살았다. 드디어 살았어. 여러분, 사실 <laughs> 한 번 더 봐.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마지막.
여러분, 이게 사실은 진짜 우리의 모습이에요. 사실 우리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거든요. 양처럼. 우리도 만약에 저희 구멍 파여져 있는 게 죄의 구덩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죄의 구덩이 탁 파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이 막 헤매고 있어요. 예수님이 와 오셔가지고 내가 구해줄게, 구해줄게 하고 탁 구해줬는데, 아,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들어가는 게 우리라고 사실은. 그러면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를 꺼내줄 사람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시편 23편을 읽고 같이 기도할 거거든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서 쉬게 하십니다. 여호와는 나를 잔잔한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며. 아멘. 우리가 진짜 부족함이 없이 사는 게 뭐냐? 푸른 풀밭이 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심을 우리가 잘 알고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를 따라가는 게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마치 나왔던 구멍에 다시 들어가는 양처럼 되게 좀 부족한 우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횟수에 상관없이 우리를 계속 꺼내주시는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을 믿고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